오늘 성경 본문은 아가서 5장 2절부터 10절까지입니다. 아가서 5장 2절부터 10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내가 잘지라도 마음은 깨었는데 나의 사랑하는 자의 소리가 들리는구나. 문을 두드려 이르기를 나의 누이, 나의 사랑, 나의 비둘기, 나의 완전한 자야 문을 열어다오. 내 머리에는 이슬이, 내 머리테는 밤이슬이 가득하였다 하는구나. 내가 옷을 벗었으니 어찌 다시 입겠으며 내가 발을 씻었으니 어찌 다시 더럽히냐마는 내 사랑하는 자가 문틈으로 손을 들이매매 내 마음이 움직여서 일어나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문을 열 때 몰약이 내 손에서 몰약의 즙이 내 손가락에서 문빗장에 떨어지는구나. 내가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문을 열었으나 그는 벌써 물러갔는데 그가 말할 때 내 혼이 나갔구나. 내가 그를 찾아도 못 만났고 불러도 응답이 없었노라. 성화를 순찰하는 자들이 나를 만나매 나를 쳐서 상하게 하였고 성벽을 파수하는 자들이 나의 겉옷을 벗겨 가졌도다. 예루살렘 딸들아, 너희에게 내가 부탁한다. 너희가 내 사랑하는 자를 만나거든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났다고 하려무나. 여자들 가운데 어여쁜 자야, 너희 사랑하는 자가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인가? 너희 사랑하는 자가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기에 이같이 우리에게 부탁하는가? 내 사랑하는 자는 희고도 붉어 많은 사람 가운데 뛰어나구나. 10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는 희고도 붉어 많은 사람 가운데 뛰어나구나. 아멘. 사랑하는 예수동행교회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믿음 안에서 말씀 안에서 평안하셨는지요? 저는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 아가서를 강의하고자 합니다. 지난주 아가서 2장을 통해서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 왕을 만나 그 솔로몬 왕의 손을 잡고 예루살렘 왕궁으로 들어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보잘것없는 술람미 같은 여인, 그런 보잘것없는 사람인데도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와서서 우리의 손을 잡고 지금 왕궁으로, 천국으로 인도하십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먼저 묻겠습니다. 정말 지금 주님의 손을 꼭 붙잡고 주님과 동행하고 계십니까? 예, 그게 바로 아가서의 핵심입니다. 신랑 되신 예수님 손잡고 천국까지, 그 하나님 나라까지 가는 것입니다. 오늘 또 임마누엘 주님, 그분이 나와 동행하시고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고 지금도 이 예배에 함께 하시고 있다는 사실을 확실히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 해석법에는 한 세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문자적 해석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상징적 해석법, allegorical이라고도 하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영적 해석법이 있습니다. 영해입니다. 이 영해 해석법은 잘못하면 이단에 많이 빠집니다. 그래서 조심해야 되는데, 오늘 저는 이 두 번째 상징적인 해석법, allegorical, 그 비유적 상징적 해석법과 영적 해석법을 겸해서 이렇게 설교를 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시고, 아, 이런 관점에서 목사님이 말씀을 지금 이렇게 풀어가시는구나 라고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가서의 구성 내용을 보면 1장에서 3장까지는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만남과 사랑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4장에서 5장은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의 결혼, 그리고 또 잠시 소원해지는 사건들, 그런 부부관계가 또 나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6장에서 8장까지는 두 부부가 잠시 소원해졌지만 관계가 다시 회복되고 다시금 성숙하고 완전한 사랑으로 발전하는 것을 노래하는 장면이 6장에서 8장까지 이어집니다. 오늘 저는 중반부 부분에 있는 잠시 부부가 소원해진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이 관계가 좀 소원해진 사건을, 그리고 또 회복되는 관계, 이런 부분들을 좀 설명하면서 설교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그래서 설교 제목을 탁월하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탁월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정했습니다. 어쨌든 오늘 솔로몬 왕이 잔치집에 가서 친구들과 어울려 놀다가 늦게 집으로 귀가했습니다. 근데 술람미 여인은 그 신랑을 기다려야 되는데 피곤해서 그런지 미리 문을 잠그고 옷을 벗고 잠을 자버렸습니다. 그래서 술람미 여인이 자고 있는 사이에 솔로몬 왕이 신랑이 와서 문을 두드리다가 여러 번 두드린데도 일어나지 않고 문을 열어주지 않으니까 이제 다른 곳으로 가버렸습니다. 그런데 한참 자고 난 이 술람미 여인이 신부가 정신을 차려보니까 신랑이 없거든요. 그래서 문을 열어보니까 이미 신랑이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나가서 막 찾아다닙니다. 예루살렘 여인들을 만나면 그 여인들 붙잡고 우리 신랑이 어디 있느냐고. 또 많은 성에 있는 군인들을 만나서 군인들에게도 우리 신랑을 좀 찾아달라고 사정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자, 먼저 하나님 나라 성도들은 영적으로 잠을 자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5장 2절에 내가 잘지라도, 여기 잔다는 거, 이거 참 무서운 겁니다. 영적 무기력, 영적인 잠을 자는 것.
우리는 지금 깨어 있어야 할 시기입니다. 영적으로 잠을 잔다는 것은 마귀의 공격의 대상입니다. 오늘 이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의 관계가 소원해진 것은, 관계에 문제가 생긴 것은 술람미 여인이 잠을 잤던 것입니다. 물론 솔로몬 왕이 잔치의 집에서 신랑이 늦게 온 것도 원인은 되겠지만은 그래도 신랑이 올 때까지는 깨어 있었어야 돼요. 우리 예수 신랑 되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우리는 깨어서 주님을 맞이하는 신부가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하나님 나라 성도들은 사명의 옷을 벗으면 안 됩니다. 3절에 보니까 내가 옷을 벗었으니 어찌 다시 입겠으며. 여러분, 여기 옷은 직분을 가리킵니다. 소방관은 소방관의 옷을 입지 않습니까? 경찰들은 경찰복을 입고, 군인들은 군복을 입고, 비행기 승무원들은 거기 맞는 승무원들의 옷을 입지 않습니까? 그와 같이 이 옷은 신분을 가리키고 직분을 가리킵니다. 근데 여기서 내가 옷을 벗었다 이 말은 교회에서 어떤 사명, 교회에서 어떤 직분을 버렸다는 거예요. 벗어버렸다는 거예요. 어떤 분은 연초에 정말 그 직분을 맡아서 죽도록 충성하겠다고 약속하고 서약해놓고 3월, 4월, 5월, 6월 되면은 그 직분을 헌식짝처럼 버려버리고 교회도 안 나오고 이런 분이 계신데 이거는 아닙니다. 오늘 사명자들은 옷을 벗으면 안 됩니다. 사명의 옷을 벗으면 안 돼요. 교회의 직분의 옷을 벗으면 안 된다. 끝까지 충성해야 돼요. 하나님 나라 성도들은 영적으로 잠을 잤어도 안 되고 사명의 옷을 벗어서도 안 되고, 세 번째, 주님을 놓치면 곧바로 찾아가야 돼요. 오늘 술람 여인이 솔로몬 왕을 놓치고 난 뒤에 막 찾아다니죠. 그와 같이 우리가 주님과 관계가 소원해지고 주님을 놓쳤다면 바로 찾아가야 돼요. 즉시. 주님과 관계가 문제가 생기면 곧바로 회개 기도하고 나가야 됩니다. 6절에 보니까 예? 내가 말할 때 내 혼이 나갔구나. 내가 그를 찾아도 못 만났고 불러도 응답이 없다. 이게 막 불러도 응답이 없다. 이 말은 막 회개하면서 기도하면서 나갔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영적 해석이고 상징적 비유적 해석이라는 거예요. 이걸 잘 알고 여러분들이 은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주님을 잃어버리면 고난이 찾아온다는 사실을 깨 7절에 보니까 성 안에 순찰하는 자들이 나를 만나매 나를 쳐서 상하게 하였고 성벽을 파손한 자들이 나의 겉옷을 벗겨가졌다.
우리가 주님과 관계가 불확실하고 주님과 관계가 분명하지 않으면, 주님과 관계가 멀어지면 이와 같은 고난이 찾아옵니다. 풍랑이 오게 돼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가정에 어떤 풍랑이 왔습니까? 여러분 개인에게 어떤 풍랑이 왔습니까? 그것은 주님과 관계에서 멀어졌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 왕을 놓쳐버렸기 때문에 그 솔로몬 왕을 찾으러 가는 사이에 이런 군인들에 의해서 매를 맞기도 하고 옷을 빼앗겨서 겉옷을 빼앗기기도 하고 이런 참 고난을 당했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 믿는 성도들이 예수님과 함께 가야지 예수님을 놓쳐버리면 이렇게 고난의 연속입니다. 우리는 아담이 하나님과 함께할 때는 행복했습니다. 그러나 죄를 범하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날 때는 가시덤불, 엉겅퀴가 나왔습니다. 우리가 어떤 고난을 당하고 어떤 어려움을 당할 때는 먼저 하나님 나를 사랑 안 하는구나, 하나님 나를 버렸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 하나님 안에서 먼저 내 자신이 죄를 회개해야 돼요. 철저히 회개하고 주님과 관계 회복을 빨리 해야 됩니다. 주님을 빨리 찾아야 돼요. 주님을 빨리 만나야 돼요. 할렐루야. 그럴 때 그 가정의 평화가 임하고 그 가정의 어려운 문제들이 해결이 됩니다. 우리 하나님 나라 성도들은 영적으로 잠을 자면 안 되고요. 사명의 옷을 벗으면 안 되고요. 주님을 놓쳤다면 곧바로 찾아야 되고요. 또 오늘 그 탁월하신 예수님, 내가 믿고 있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정확히 알고 그 탁월하신 예수님을 붙잡아야 돼요. 오늘 본문 10절에 살펴보면 나의 사랑하는 자는 희고도 붉어 만 사람 위에 뛰어난다고 그랬습니다. 많은 사람들 가운데 뛰어난다 그랬어요. 이것을 약간 더 설명한다면 여러분 9절 말씀에 그 예루살렘 여자들을 만나서 내 사랑하는 자를 지금 찾고 있는데 그 내 사랑하는 자를 좀 빨리 찾아달라. 그때 그 예루살렘 여자들이 이 술람미 여인에게 그래요. 네가 사랑하는 그 남자가 우리가 사랑하는 그 사람보다 뭐가 낫기에 꼭 그 사람을 찾느냐. 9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자들 가운데 어여쁜 자야, 너의 사랑하는 자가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인가? 너의 사랑하는 자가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기에 이같이 우리에게 부탁하는가? 이 말은 네가 지금 믿고 있는 기독교가 다른 종교보다 나은 게 뭐냐? 네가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다른 종교의 교주보다 나은 게 뭐냐라고 지금 질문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면 적어도 우리는 내가 믿고 있는 기독교, 내가 믿고 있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어떤 탁월함이 있는가를 정확히 알아야 돼요. 그거는 세 가지는 정확히 알아야 돼요.
그리고 그분을 증거하고 그분을 자랑해야 돼요. 할렐루야. 자, 먼저 첫 번째 뭐냐? 희다, 희다. 10절 말씀에 내 사랑하는 자는 희고도 희고도 희다. 히브리어로 차흐라고 하는 단어인데 눈부시다, 깨끗하다, 그런 것에서 나온 단어입니다. 차흐. 우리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다. 정결하신 분이다. 그 말입니다. 요한일서 3장 5절에 그가 우리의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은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한번 따라서 합시다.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그 예수님에게는 죄가 없으신 분이에요. 그런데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하시려고 오셨다 이 말이에요, 이 땅에. 이사야 53장 5절에서 6절 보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 죄악 때문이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찔리고 십자가에서 상하신 것은 예수님의 죄 때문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죄 때문에, 우리의 허물 때문에, 우리의 연약 때문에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예수님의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예수님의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그에게, 예수님에게 담당시키셨다. 예수님은 아무 죄가 없으신 분. 결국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시고 그 고난을 당하시고 그렇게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것은 저와 여러분의 죄 때문이지 예수님의 죄가 아니라. 이 세상에 어떤 교주가 죄가 없는 교주가 있습니까? 다 부정모혈로 태어났습니다. 아담 이후로 부정모혈로 태어난 자들은 죄를 다 갖고 태어납니다. 다윗 같은 그런 성군도 나는 어머니 모태에서부터 죄악 중에 출생했다고 그랬어요. 모하멧 죄를 갖고 태어났습니다. 석가모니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정모혈로 태어난 자들은 다 죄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부정모혈이 아니고 마리아의 몸을 빌려서 성령으로 잉태하여 태어나신 줄로 믿습니다. 왜냐? 죄 없으신 인간이 오셔서 죄인을 구원해야 되니까. 여러분, 자기가 죄가 있는데 남의 죄를 어떻게 용서합니까? 자기 죄도 해결하지 못하는. 내가 지금 빚을 많이 지고 있는데 다른 사람 빚을 어떻게 갚아줍니까? 내가 빚이 없을 때 다른 사람 빚도 갚아줄 수 있는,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메시아의 조건은 죄 없으신 인간이, 왜? 인간이 죄를 범했기 때문에 반드시 인간이 와서 그 죄 문제를 해결해 줘야 되는데 죄가 없는 인간이어야 되는데 죄 없는 인간으로 오시기 위해 성령으로 잉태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다른 교주들은 부모가 있고 아담 이후에 죄를 가지고 다 태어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만이 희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다. 예수님은 정결하신 분이다. 할렐루야. 우리는 그걸 자랑해야 돼요. 그게 탁월하신 예수님이에요. 두 번째, 예수님의 탁월하심이 또 뭐냐? 붉다. 히브리어 말로 아돔이라는데 이 붉다, 아돔, 여러분 에돔이 여기서 나왔어요. 에서 붉다, 에돔. 붉은 피의 색깔, 붉으스름하는 상태를 이 아돔이라고 하는데 구약성경에 9번 나온다는 이 단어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예수님, 속죄주이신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하얗고 정결하시고 깨끗하신 분이었는데 그분이 저와 여러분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그 붉은 피를 흘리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의 그 피 흘리심으로 우리가 죄사함을 받은 겁니다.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요. 그래서 예수님 붉다는 거예요. 내가 믿고 있는 예수님은 붉은 분이에요. 그 예수님의 피에, 보혈의 피, 그분이 나를 구원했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찬양하고 그분께 영광 돌리는 겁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 베드로전서 2장 24절에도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입었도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피 흘리시고 채찍에 맞으시고 물과 피를 아낌없이 쏟으신 모든 것은 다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고 죄 없으신 그분이, 깨끗하신 분이, 정결하신 그분이 붉은 피를 십자가에서 쏟으셨습니다. 그래서 십자가 색깔이 다 붉은 색깔이에요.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상징합니다. 어떤 세상의 교주가 자기를 따르는 신도들을 위해서 자기 생명을 내어준 자가 있습니까? 석가모니, 모하멧, 소크라테스, 공자, 맹자? No. 오직 예수님만이 자기를 따르는 신도들을 위해서, 자기 백성을 위해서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줄로 믿습니다. 이게 기독교의 탁월성이에요. 이게 내가 믿고 있는 예수님의 탁월한 탁월성이에요. 이걸 우리가 자랑해야 돼요. 이걸 우리가 증거해야 돼요.
오늘 술람미 여인은 자기가 믿고 있는 신랑 솔로몬 왕을 이렇게 내 사랑하는 자는 희고도 붉다, 많은 사람 가운데 뛰어나다 자랑했지만, 저와 여러분은 나의 사랑하는 예수님이 죄가 없으신 분이고 나의 사랑하는 예수님은 나를 위해 붉은 피를 쏟아주신 분이다. 나를 위해 대신 죽으신 속죄주이시다. 대속주이시다. 구원주이시다. 그걸 자랑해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늘 제목처럼 탁월하신 예수 그리스도라. 마지막 세 번째는 예수님은 만사랑 위에 뛰어난다 그랬어요. 만사랑. 이 히브리 말로 다갈인데, 이 다갈이란 말은 기를 들다, 두드러지다, 탁월하다 뭐 그런 뜻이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죽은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줄로 믿습니다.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셨습니다. 여러분, 지옥의 권세를 깨뜨리고 마귀의 권세를 깨뜨리고 승리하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그런 분이에요. 죽음으로 끝난 분이에요. 만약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으로 끝났다면 메시아가 될 수가 없죠. 근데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그 다음에 다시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승리하심으로 메시아가 되신 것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걸 믿으십니까? 그리고 예수님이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신 걸 믿으십니까? 그래서 오늘 술람미 여인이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많은 사람 가운데 뛰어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이 뛰어난 게 뭐냐? 죽음을 이기신 분이다. 부활하신 분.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를 위해 간구하시고 마지막 때 다시 이 땅에 재림하실 예수님이, 이걸 자랑하고 증거해야 돼요. 물론 아가서에는 뭐 하나님, 성령님, 예수님 이런 단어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상징적 해석법과 영적 해석법을 겸해서 설교를 하고 있다고 그랬어요. 오늘 5장 10절은 바로 예수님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붉은 피를 쏟아주신 분이고 희생하신 분이고 십자가에 죽으신 분이고 그 십자가에 죽은 걸로 끝나지 않고 다시 3일 만에 살아나셨다는 거예요. 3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사실 이 부활절이요, 성탄절보다 더 귀한 날이에요. 성탄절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탄생의 날이지만 부활절은 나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심도 믿어야 되지만 부활하심도 믿어야 되고 다시 오실 예수님, 마라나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재림 예수님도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믿으시죠? 다니엘 10장에 나타난 예수님은 그때가 내가 눈을 들어 바라본 적 한 사람이 세마포 옷을 입었고 허리에는 우바스 순금띠를 띠었다고 그랬습니다.
오늘 11절에 보니까요, 머리는 순금 같고 머리털은 꼬불꼬불하고 까마귀같이 검구나. 그 신랑의 모습을 머리는 순금 같고 금과 같다 그랬습니다. 정금과 같다 그랬습니다. 근데 다니엘 10장에서도 예수님의 옷을 세마포 입었는데 허리에는 우바스 금을 순금띠를 띠었다. 요한계시록에 나타난 예수님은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었다. 요한계시록 1장 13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가서에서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이라는 단어가 한마디도 없지만 이 아가서가 성경으로 채택된 것은 본문의 한 절 한 절이 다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 천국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아가서가 성경으로 채택됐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이 아가서만 보면 힘이 나고 이 아가서 속에서 예수님을 발견하고 새하늘과 새 땅 천국을 발견해서 너무 기쁩니다. 세계 역사상 어떤 교주가 자기를 따르는 신도를 위해 죽고 또 어떤 교주가 다시 3일 만에 살아나고 아무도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메카에 가면 모하멧의 그 큰 무덤이 있습니다. 중국에 가면 공자, 맹자의 무덤이 크게 있습니다. 다 그 무덤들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일하게 무덤이 없는 분이 계십니다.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은 빈 무덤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는 죽음을 이기시고 사망을 이기시고 마귀 권세를 이기시고 지옥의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부활하신 능력의 주님, 다시 살아나신 생명의 주님이시기 때문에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네가 믿느냐? 주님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다고 했습니다. 길 되신 예수님, 생명이신 예수님, 진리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탁월하신 예수님이다. 우리는 그 예수님의 탁월함을 깨달았다면 그 예수님을 증거하면서 나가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처럼 탁월하신 분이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기독교가 다른 종교보다 탁월한 것이 무엇인가? 내가 믿고 있는 이 기독교가 다른 종교보다 더 탁월한 것이 무엇인가를 여러분 잘 고민하시고, 혹시 누군가가 야, 네가 믿는 기독교가 뭐가 탁월해? 하면 자신 있게 이 세 가지는 말해야 됩니다.
네가 믿고 있는 예수님이 어떤 예수님이야? 우리가 믿는 종교보다 네가 믿고 있는 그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고 자꾸 질문할 때 그분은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죄 없으신 분인데 죄 없으신 그분이 내 죄를 대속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붉은 피를 십자가에 쏟으시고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죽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신 많은 사람들 위해 뛰어나신 분이라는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기적의 하나님, 오늘도 역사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란 사실을 우리는 증거하고 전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예수님만이 능력이고 예수님만이 진리고 예수님만이 그 길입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리 우린 그 길 따르렵니다. 아멘. 오직 주님만이 그 길이에요. 생명의 길이에요. 은혜의 길이에요. 그래서 그 탁월하신 예수님을 믿고 나는 구원받았어. 나는 그 탁월하신 예수님을 딱 붙잡고 동행하고 있어. 나는 그 탁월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저 천국 영광의 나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줄로 믿습니다. 그 나라에서 주님이 나를 영접하시고 나를 위로하시고 나를 축복하시고, 아무개 목사야 애썼다. 아무개 장로님 고생하셨습니다. 아무개 권사님 정말로 개척교회 어려운 교회에서 수고하셨습니다. 이 면류관을 받으십시오 하고 면류관을 다 주님이 씌워주시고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우리에게 위로와 평안과 안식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탁월하신 예수님, 은혜 주신 예수님, 나를 천국으로 인도하신 그 예수님을 나는 붙잡고 끝까지 신랑 되신 예수님을 붙잡고 그분만 바라보며 나가는 겁니다. 세상 사람 날 부러워 아니하여도 나도 역시 세상 사람 부럽지 않네. 신랑 되신 예수님 날 보라 하니 할렐루야 찬송이 저절로 나네. 아멘입니까? 우리는 탁월하신 예수 그리스도, 오늘 아가서 5장 10절에 나타난 그 예수님, 희고도 붉어 많은 사람이 뛰어나신 예수님, 죄가 없으신 예수님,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을 주신 예수님, 그리고 많은 사람에게 뛰어난 3일 만에 부활하신 영광의 예수님, 탁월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라. 그분 붙잡고 나는 끝까지 사도 바울처럼 표대를 향하여 천국을 향하여 달려가는 신앙, 그 예수님과 함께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는 일에 만방에 복음을 전하고 그 예수님을 증거하는, 자랑하는 그런 신부로서 살기를 원합니다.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도 그렇게 그런 거룩한 신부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정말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손을 가슴에 대고 살아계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탁월하신 예수님, 오늘 이 아가서 5장 10절에 나타난 그 예수님은 희고 붉고 또 많은 사람에게 뛰어나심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시고 그럼에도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 본인이 우리 인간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붉은 피를 쏟아주시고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셔서 많은 사람이 뛰어나신 주님입니다. 주님, 그런데 우리는 영적 잠을 자고 있습니다. 사명의 옷을 벗어버렸습니다. 주님을 놓쳐버렸습니다. 이 시간 회개합니다. 주님, 탁월하신 예수님을 놓쳐버린 우리 이 죄인들, 그 주님 붙잡고 이제는 주님 인도를 받아 천국까지 가기를 원합니다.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기 원합니다. 주여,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은혜를 내려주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코로나로 인하여 힘들지만 그런 가운데서도 예수 신랑 붙들고 감사하며 찬양하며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간절히 뜨겁게 기도합니다. 아멘.